마실 중고밴드 내에서 활동 중인 재융공업의 트랙터 부착형 고구마 전용 수확기입니다. 고구마 힘들게 직접 캐지 마세요. 고구마 캐기 정말 힘들고 인건비도 많이 들고요. 트랙터에 부착해서 운전만 하시면 땅속에 있던 고구마가 깨끗하게 수확됩니다. 고구마의 표피가 벗겨지지 않아 상품성이 뛰어납니다. 고구마뿐 아니라 마늘과 감자도 수확이 가능합니다. 고구마 줄기 파쇄기를 구매하시면 줄기 파쇄 후 수확까지 가능하며 세트로 구매하시면 할인 가능합니다. 마실 중고농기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셔요. 수확이 끝난 후 심토날로 교체하면 심토 파쇄기로 변신, 비옥한 땅을 만들어주세요. 연작을 하다 보면 흙의 경반층이 굳어져 물빠짐과 토양 공기의 흐름이 나빠지게 됩니다. 습해 및 생육부진 현상이 생기게 되겠죠. 비닐하우스는 흙을 새로 바꾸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심토 파쇄기가 필요합니다. 토양의 40에서 70cm 아래의 토양의 경반층을 파쇄하여 토양 밀도를 낮춰 통기성을 좋게 하고 물의 침투성이 좋아져 뿌리 자람을 좋게 할 수 있어 습해를 방지합니다. 좌우 회전 진동식으로 확실하고 강력한 파쇄 작업이 가능하고 날이 절단되는 일이 없고 돌을 좌우로 밀어내는 회전식 작업입니다. 가성비 좋은 이 상품 문의하시려면 010-4321-0999로 전화 부탁드립니다. 언제든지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밴드 마실 중고농기계에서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